여러분 안녕하세요. 고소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전주 티켓팅 안내해 드리려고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드디어 내일 9월 5일 8시 전주 네, 티켓팅 하는 날이죠. 네, 다들 화이팅 해보자고요. 네. 자, 여기 좌석 배치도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만든 거 있는 거예요. 자, 쭉 볼까요? 짜잔, 짜잔, 짜잔. 네. 네, 사연도 일단, 네, 사연은 9월 6일 수요일부터 10월 6일 금요일 약 한 달간, 네, 사연을 받고 있고, 신청곡 보내는 곳이 2023 탁쇼 골뱅이 네이버컴 이쪽으로 보내시면 되는데, 필수 기재, 이름, 연락처, 관람일자, 좌석번호. 네, 영탁님이 불렀던 노래나 뭐 커버했던 노래나 암튼 다양한 신청곡을 보내주세요. 네, 이거 현장에서 사연하는 거 아시죠? 네, 한 달 전에 미리 일단 무엇보다 좌석 번호가 나와야 되네요. 네, 인터뷰하기 쉽게. 네, 티켓팅하고 성공하고 나서 네, 사연 있으신 분들은 보내보세요. 요렇게. 자, 그리고 좌석 배치도 볼까요? 네, 짜잔. 아, 그리고 또 하나. 전주는 낮 3시가 아니고 오후 6시죠. 10월 14일 토요일 오후 6시, 10월 15일 일 오후 6시. 네, 여기는 야외 공연장이고 밤에 합니다. 그거를 꼭 참고하세요. 네, 짜잔. 네, 좌석 배치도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단차가 있어요. 단차가. 그래서 좋아요. 그래서 사실 2층에서 봐도, 여기는 2층에서 봐도 전체적으로 아름답다고 하니까 네, 어디서든 볼 수 있으면 꼭 가시기를 바랍니다. 네, B, C, D, 네, H, I, J, K, L, M 여기가 SR석이긴 해요. 중간. 그리고 근데 뒤에서 봐도 여기는 다 예쁘니까 참고하세요. 네. 단차는 계단 층계로 이렇게 돼 있고 앞에 머리가 뭐 가려지는 게 없어서 좋다 요 소리예요. 아시겠죠? 다들 열심히 가서 잘 보자고요. 네. 그리고 뭐 다른 거는 네, 없네요. 자, 전주 티켓팅 다들 내일 화이팅. 그리고 좌석은 대충 봤으니까 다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